자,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비트코인 분석하고 있는 이건우 트레이더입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은 장이 지금 안 좋은데도 거래량이 생각보다 잘 받쳐주고 있는 코인이죠. 바로 저스트입니다. 최근에 급등하고 눌린 구간에 들어갔지만 지금 좋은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스트 코인에 대해서 분석해 볼 건데요. 매번 말했듯이 제 영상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는 내용으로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정말 편안하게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저스트코인 뭐냐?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암호화폐에서 금융 쪽을 담당하는 매개체입니다. 쉽게 말해서 은행 없이도 대출, 이자 수익, 이 암호화폐로 가능하게 해주는 시스템입니다. 속도도 빠르고 수수료도 저렴해서 실제 사용성도 높은 코인입니다. 특히 중국, 동남아시아 쪽에서 큰 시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기대가 정말 많이 되는 코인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이제 차트 한번 보실게요. 일봉 차트입니다. 며칠 사이에 가격이 45원대에서 55원까지 급등했습니다. 특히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이 늘었는데요. 하루 거래량이 지금 보이시죠? 네, 이건 무시할 수 없는 세력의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지금은 51원 부근으로 살짝 눌림이 왔지만 이건 흔한 상승을 위한 조정으로 보이고요. 50원 초반 구간에서 지지를 받으면 다시 반등이 나올 가능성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엔 5분봉 차트 볼게요. 지금 단기 흐름이 굉장히 잘 보이는데요. 고점에서 빠르게 떨어진 후 현재 51원대 구간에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급락 이후 바로 반등하지 않고 버티는 구간이 나온다는 건 이 자리가 매수자들한테 꽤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라는 뜻이에요. 만약 여기서 다시 반등이 붙으면 다시 53원, 55원 돌파 시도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흐름을 보시면 단기적으로는 눌림, 장기적으로는 추세 전환의 초기 단계로 볼 수 있어요. 가격이 45원대에서 48원대 오랜 시간 횡보한 뒤 최근 거래량과 함께 돌파가 나온 건 의미가 있는 신호입니다. 눌린 구간에서 잘만 매수하면 다음 상승에서 60원 돌파도 노려볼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이 저스트코인 기술적으로도 괜찮고 차트 패턴도 나름 괜찮아요. 그리고 코인 구조가 생각보다 탄탄해서 저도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제가 지금 코인을 계속 하고 있는 이유는 큰 수익률 단 한 가지 때문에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도 저랑 마음이 같으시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얻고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제 채널에 오늘 같은 고급 정보들을 굉장히 많이 올릴 건데요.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하고 좋아요를 누르셔야 빠르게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왜냐? 정보는 바로 속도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제가 유튜브에는 따로 올리지 않은 고급 정보들도 있는데요. 그 고급 정보들을 먼저 빠르게 받고 싶으시다면 아래에 있는 번호에 문자로 입장이라고 전송해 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코인 고급 정보 최대한 빠르게 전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하루 종일 시세에 휘둘리는 단타, 감정 따라 매수 매도하는 감정 매매 방식으로는 결국 본전도 못 찾고 손실하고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저는 코인 시장에서는 정보가 최우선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차트도 중요하긴 하지만 코인 시장은 차트만으로 절대 움직이지 않습니다. 저는 차트보다 호재, 악재, 세력들의 투자, 나라별 코인 정책, 그리고 제일 중요한 코인 커뮤니티 SNS 정보 게시글, 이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혼자서 이런 정보들을 분석하는 건 정말 어렵습니다. 저는 판단력이 강점인 사람이에요. 지금 이 시점에 어떤 종목이 실제로 돈이 들어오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파악하는 눈이 있어야 돼요. 즉 무슨 말이냐? 눈치가 빨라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눈치 빠른 제가 코인을 분석하고 흐름을 보며 대응하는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지금 유튜브에는 너무나 잘못된 정보들이 너무 많아요. 또 중장년층 분들은 정보의 습득력이 서툴기 때문에 잘못된 정보에 이렇게 휘둘릴 수도 있습니다. 저 이건우 트레이더는 누구보다 쉽게 풀어서 설명해드리고 또 신중하고 정확한 분석으로 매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렸다시피 제 분석을 통해 매매를 진행한 구독자분들인데요. 제가 코인을 분석해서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기대 수익까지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퍼지펭귄과 봉크로 벌써 많은 수익을 얻으시고 계십니다. 퍼지펭귄 차트에서 분산 매매로 제 구독자분들 수익 진짜 많이 나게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봉크코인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었죠. 밈코인들은 수익률 하루 만에 200% 그 이상도 나온다고. 그때 저와 같이 투자했던 제 구독자분들이신데 저랑 같이 수익 보셨습니다. 여러분들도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이분들 특별한 사람들이 전혀 아니에요. 저는 무조건적으로 진입하지 않아요. 다른 트레이더와는 다르게 지금은 진입하면 안 되는 시점도 같이 공유합니다. 그러니까 제 분석에 따라오시고 저의 흐름을 믿고 진입을 해주신다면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제가 말한 정보는 지금 현재 선착순 300명한테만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더 많은 사람들을 받고 싶지만 제가 컨트롤할 수 있는 인원이 있기 때문에 딱 300명만 받고 있습니다. 제 코인 분석 정보를 받고 싶으시다면 밑에 있는 번호로 문자로 입장이라고 전송해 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코인에 대한 정보를 그냥 전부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금전적 요구 절대 안 합니다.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쯤 되면은 진짜 궁금하실 거예요. 아니 왜 이렇게 좋은 정보를 무료로 알려줘? 하는 궁금증이 생기실 겁니다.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제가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정보는 일단 공유한다고 손해보는 게 절대 아니죠. 진짜 수익은 뭐냐? 제가 주는 정보로 어떻게 대응을 하냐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저는 제 커뮤니티를 만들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 코인 분석 정보로 수익 보신 분들은 결국 저한테 다시 연락이 옵니다. 그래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를 제가 중요시하는 거예요. 저는 제 유튜브 채널을 더 키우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오히려 이렇게 정보로 먼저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모든 정보, 구독자분들의 수익, 이분들 모두 특별한 사람들이 절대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저도 했습니다. 금전적 요구 절대 없습니다.
무료인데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여러분. 앞에서 말했듯이 제 정보 공유방 선착순 300명까지라고 말씀드렸죠. 정보는 또 뭐라고 말씀드렸죠? 속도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비트코인 트레이더 이건우였습니다.